포핸드 커트스트로크 기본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포핸드 커트스트로크 기술은요, 커트볼이 왔을 때 하회전볼을 풀어줘서 정타로 쳐주는 기술인데요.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쓰는 공격적인 기술입니다. 스트로크 기본 동작을 공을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포핸드 커트스트로크 할 때 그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앞에 보신 스매싱 영상과 같이 똑같이 그립을 잡았을 때 손끝으로 라켓 끝을 밀었을 때 넘어가지 않게끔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스윙을 하기 전에 라켓 끝에서 팔꿈치까지 힘을 딱 줘가지고 손목이 흔들리지 않게끔 딱 잡아줘가지고 그립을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포핸드 커트스트로크 할 때 다리 중심은요, 자세를 딱 잡고 무릎을 똑같이 구부려 주신 뒤 백스윙을 하실 때 다리 오른쪽 중심을 더 아래로 눌러주신 다음에 스윙을 하시면서 왼쪽으로 중심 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포핸드 커트 스트로크를 하실 때는요, 라켓 각도는 포핸드 스윙 각도보다는 조금 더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각도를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백스윙을 하실 때 팔을 내려준다는 느낌보다는 다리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의 타점 위치는 백스윙을 했을 때 공의 정점 위치를 보고 스윙을 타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레슨하면서 회원님들께서 실수 많이 하시는 유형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커트 스트로크를 하실 때 그냥 커트볼이라고 해가지고 각을 너무 열어놓은 상태에서 공 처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사람들마다 이제 커트 양이 좀 다르기 때문에 공이 좀 떠올 수도 있고 커트 양이 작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작정 커트로 공이 날라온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받쳐서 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실수가 많으면서도 이제 컨트롤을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라켓을 많이 열어서 치시는 분들의 연습 방법은요. 손목을 많이 제껴서 치신다는 느낌보다는 라켓을 딱 잡아놓고 팔꿈치를 좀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스윙을 해주실 때 스윙이 흔들리지 않게끔 잘 잡아줘서 공을 쳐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공을 치기 위해서 다리를 잡아주지 못하고 팔을 내려가지고 공 밑을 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정확성이 좀 떨어지면서 강한 임팩트를 주기가 좀 어렵고요. 그리고 높은 볼이 왔을 때 스윙이 밑에서 나오기 때문에 강한 임팩트를 주기가 어렵습니다. 라켓이 내려간 상태에서 하시는 분들의 연습 방법은요. 백스윙을 하실 때 팔꿈치보다 내려간다는 느낌보다는 라켓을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백스윙을 하실 때 다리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위치를 잡아주시면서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립을 깍 잡아주지 못하고 그립을 헐렁하게 잡아주면서 라켓을 많이 빼서 잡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이런 분들은 라켓을 깍 잡아주지 못해서 헐렁해서 정확성이 떨어지면서 미스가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립을 많이 빼서 잡아서 스윙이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의 연습 방법은요. 일단 그립을 안으로 좀 넣어 잡아주시고, 그리고 그립을 잡았을 때 흔들리지 않게끔 깍 잡아주신 상태에서 공을 치실 때 스윙이 흔들리지 않게끔 앞에 보신 기본 자세와 같이 똑같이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포핸드 커트 스트로크를 연습을 하실 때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보통 커트 스트로크 하실 때 몸에 너무 힘을 많이 줘가지고 강하게 타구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꼭 힘을 많이 줘야지만 이 공이 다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 보통 이제 몸에 힘은 빼시고 꼭 임팩트 순간에만 톡 스윙 조금 빨리 해준다는 느낌으로만 잡아 치셔도 공이 충분히 미스 없이 정확성 있게 들어가는데요. 처음 이제 연습하실 때 힘 몸 빼시고 툭, 툭 임팩트 주는 느낌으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툭, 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요롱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었죠?
오늘은 커트 스트로크를 찍어봤는데 포핸드 커트 스트로크란 어떤 기술인가요?
포핸드 커트 스트로크 기술은 커트 공격에서 처음 배우는 기술인데요. 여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공격 기술이에요.
맞아요. 저희 탁구장에 진짜 완전 싸대기 때리듯이 팍팍 잘 때리시는 어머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구장에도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거는 실전 경험인가?
실전에 경험이 많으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이제 드라이브 힘이 없으신 분들이 조금 많이 사용이 되시죠?
네.
저희 영상 보시면서 커트 스트로크의 정확도를 더 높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